안녕하세요. 빠빠의 이상화입니다. 오늘은 제가 쿠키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이렇게 생긴 실리콘 몰드 많이 보셨죠? 레스토랑에서 이제 플레이팅 디저트 할 때 많이 사용하는 몰드인데요. 오늘은 이런 몰드를 가지고 예쁘게 쿠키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재료 같은 경우는 이제 집에서도 쉽게 가지고 계실 만한 그런 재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충분히 만들어 보실 수 있으시니까 영상 잘 보시고 따라서 만들어 보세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쿠키 반죽을 시작해 볼게요. 지금 실온 상태에 아주 부드러운 버터를요, 볼에 담아주시고요. 슈가 파우더 한번 섞어보도록 할게요. 주걱으로 부드러운 버터와 슈가 파우더를 먼저 섞어주시고요. 이어서 전분 넣도록 할게요. 전분은 옥수수 전분, 감자 전분 상관없어요. 아무거나 가지고 계신 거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박력분도 넣어주세요. 손을 이용해서 한 덩어리로 뭉쳐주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가루랑 이제 재료가 보슬보슬하게 섞였을 때 계란 넣어주세요. 반죽이 이렇게 한 덩어리가 된 상태에서 얘를 원래는 좀 휴지를 시켜서 작업을 하잖아요. 근데 얘는 나비 이 모양의 실리콘 몰드 안에 완벽하게 잘 채워야 되기 때문에 말랑말랑한 상태에서 첫 번째 작업을 할 거예요. 반죽을 조금씩 떼서 안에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밀대를 이용해서 조금 꾹꾹 눌러주실게요. 스패츌라를 이용해서 좀 남은 부분에 나비 부분을 제외한 부분을 깨끗하게 긁어주세요. 네, 이렇게 기본 반죽으로 나비의 문양을 가득 채워주신 다음에요. 이 남은 반죽에는 레시피에 나와 있는 코코아 파우더를 넣고 초콜릿 반죽을 만들 거예요. 이렇게 한 덩어리로 뭉쳐주신 다음에 나비 모양 위에다가 이 반죽을 펼쳐서 나비가 이 초콜릿 반죽에 붙도록 작업을 해볼게요.
조금 두툼한 쿠키로 만들기 위해서 한 사 밀리미터 정도 두께로 밀어주세요. 일정하게만 밀어주시면 되세요. 중요한 거는 얘는 지금 바로 뜯으면 얘가 나비가 예쁘게 뜯기지 않아요. 냉동실에서 얼려주셔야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냉동실에서 삼십 분 이상 얼려보도록 할게요. 이제 쿠키 사이에 들어가는 가나슈를 만들 건데요. 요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가나슈 레시피예요. 설탕이랑 이제 생크림을 가지고 카라멜 소스를 만들어서 밀크 초콜릿을 넣어서 카라멜 가나슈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오늘은 제가 이제 카카오바리 알룬가 초콜릿을 사용해서 만들 거고요. 이 초콜릿으로 만들어야지 이제 밀크 향이 정말 강하게 나는 카라멜 가나슈가 되거든요. 처음에 설탕이랑 물엿 같이 냄비에 담아주시고요. 중불로 켜주세요. 카라멜 소스 다들 많이 만드시잖아요. 설탕 태워서 버터 넣고 온도 살짝 내리고 한 팔십 도 정도 되는 따뜻한 생크림 넣어서 소스 먼저 만들어주시면 돼요. 요 정도 진하게 나면 불을 끄고 버터 먼저 넣어주세요. 온도를 살짝 내리면서 자, 생크림, 따뜻한 생크림 넣어보도록 할게요. 카라멜 소스가, 어, 예쁘게 잘 완성됐고요. 여기다가 밀크 초콜릿 넣어서 녹이면은 카라멜 가나슈는 끝이에요. 얘는 구워진 쿠키 사이에 샌딩을 할 거기 때문에, 어, 냉장고에 넣어서 짤 수 있을 정도의 농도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얼려진 쿠키 반죽을 뒤집어서요. 이제 실리콘, 어, 요 매트를 빼보도록 할게요. 조심히 빼주시면 음. 이렇게 예쁜 모양의 나비 쿠키, 어, 반죽이 완성이 되고요. 얘를 갖다가 이제 쿠키 커터로 재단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너 나비 모양이 굉장히 예쁘게 들어간 쿠키 반죽이 완성이 됐고요. 이렇게 꽁꽁 얼려진 상태에서 바로 백칠십 도에 십사 분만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키가 굉장히 예쁘게 잘 구워진 상태고요. 여기다가 이제 하나는 뒤집고 약간 마카롱 만들듯이 가나슈를 짜서 올릴 거고요. 덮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센티미터 원형 깍지 사용해서 가나슈는 짤 거고요.
예쁘게 균형 잘 맞춰가시면서 덮어주시면 끝이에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